안녕하세요. 자, 선생님들께 6월 강의 이런 일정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6월쯤 됐을 때 무엇을 해야 할까 깊이 생각했어요. 5월부터 저희는 문풀이 진행이 되는데 5월 문풀도 정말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 6월 문풀이야말로 선생님들께서 이제 7월, 8월 이렇게 덥기 전에 많은 문제를 푸시고 공부의 방향을 확실하게 잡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선생님들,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드리는 모든 문제는 작은 문제, 연습 문제 하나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대학 교수진이 출제한 문제입니다. 또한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들이 모여서 출제한 문제이다 보니까 저는 대학 교수 출신 중에서도 학과장 교수 출신이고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출신입니다. 다른 시간 강사, 겸임 교수 이런 거 아니고 일반인이 아니에요. 그리고 현직 교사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출제하고는 거리가 멀잖아요. 그래서 일반인들, 원감 선생님, 원장 선생님, 평교사, 그다음에 겸임 교수, 시간 강사 이런 분들은 사실은 대학 교수진하고는 굉장히 별개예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출제 인력풀로 절대 초빙하지 않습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는 유아교육과 교수들로 구성된 출제 인력풀을 구성해가지고 매년 교수들을 초빙해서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100% 대학 교수진이 만든 문제이기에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매년 적중률이 높았고 올해도 또 적중률은 높을 것입니다. 자, 6월에 개강하는 반. 6월에는요, 정말 선생님들 개인 지도라든가 개인 지도를 통해서 서답식 답안 하나하나 교정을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들께서 공부 계획도 철저하게 세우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지선 교수는 선생님들과 함께, 저는 정말 대학 교수, 학과장 교수 출신인데 제가 선생님들을 붙잡고 하나하나 가르쳐 드리는데요. 이런 기회는 전무후무해요. 대학 교수가 직접 학원가에 나와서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출신이 직접 학원가에 나오는 일은요, 없어요. 이지선 교수가 유일합니다. 자, 선생님들 개인 PT 종합반 3가 있어요. 자, 요 반은 총 4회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 반에서 4번 정도 저를 만나시면요, 어마어마한 실력 발전이 있어요. 자, 이런 기회는 선생님들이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고 진짜 해보셔야 알아요. 수많은 합격생들, 노량진을 떠돌면서 계속해서 불합격하셨던 분들이 저에게 와서 합격한 케이스가 너무나 많아요. 수험가를 떠돌면서 고생했던 선생님들, 그런 선생님들이 드디어 저에게 와서 합격하셨습니다. 이런 케이스는 너무나 많고요. 점수를 10점, 20점, 30점씩 올리고 합격하는 케이스도 너무나 많습니다. 자, 선생님들 이 개인 PT, 개인 과외반, 지선쌤이 직접 개인 과외해드리는 이 반의 위력을 한번 경험해 보시겠습니까? 자, 여기서 합격자들, 수많은 초수 합격자, 뭐 N수생 합격자 너무 많은데 그런 합격하신 선생님들께서 유튜브에서 자신의 경험담, 개인 지도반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자세히 이야기한 내용들이 제 유튜브에 충분히 많이 있으니까 한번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요 개인 PT 종합반 3, 요 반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문제중심 논술도 심화반이 있어요. 여기서 기출 다 다루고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예상 문제. 저는요, 기출 변형 막 옛날 거나 따라다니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제 이지선 유아임용은 대학 교수진들이 다 만든 문제잖아요. 대학 교수진들은 뭐 사실상의 출제진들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대학 교수진들이 만든 그런 문제들이다 보니까 과거에 뭐 기출이나 조금 변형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앞으로 나올 문제. 앞으로 나올 문제를 예견하는 그런 문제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문제중심 논술 심화반 요 정도면 정말 논술이 완벽 커버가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진도별 문제풀이반 2도 있습니다. 자, 요 반은 서답식 문제 중심으로 진도별로 문제를 풀게 돼 있어요. 선생님들 서답식 너무 어려우시잖아요. 요 반에서 연습하신다면 역시 대학 교수진이 만든 문제들이다 보니까 적중도가 매우 높은 거는 기본이고 해설이 정말 자세해요. 해설까지 대학 교수진이 만들었습니다. 자, 선생님들 6월에 다루어지는 요 문풀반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5월, 6월 집중 문제풀이, 집중적인 개인 지도를 받으신다면 선생님들께서는 올해 반드시 합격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일반인이 출제한 문제는 의미가 없다. 시간이 아깝다. 대학 교수진이 출제한 문제라야 한다. 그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6월 핵심적인 문제풀이반 개인지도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